너 일로 와봐. 아!
다른 타겟은 없습니까?
아, 정말. <laughs>
가라. 직결 처분이다.
아니? 응? 야, 이거 모션이 바뀌었는데? <laughs> 원래 이거 위험할 뻔했군 하면서 목 탁 쳐가지고 쓰러뜨리는 건데. <laughs> 세상에, 잔인해졌어. 이 분신한테는 이렇게 한다는 건가? 아, 이렇게.
위험할 뻔했군.
아, 본체만 이러구나.
어, 그러네?
본체만 이러구나. 씨, <laughs> 차별해버리는데, 바로.
되게 신기하다.
직결 처분이다.
어.
위험할 뻔했군.
레나는 이러거든요. 레나 잡기도 달라.
다른 타겟은 없습니까?
어, 그러네?
어, 로라스 잡아봐, 로라스.
어, 아, 봐봐.
로라스는 그냥, 응.
어, 일로 와봐.
상대할 가치가 없습니다.
<laughs> 팔꿈치로 때리네.
아니, 잠깐만.
무자비하게 때리는데 얘
잠깐, 요 통신기 한 번만 써보게. 나가봐, 나와봐. 통신기 잡기.
잡기 할까?
잡기 할걸? 기다리고 있으면 잡기 할 거야. 어, 뭐야. <laughs>
<laughs> 죽었어.
아, 시간이 다 됐어. 유통기한이 다 됐어. 아, 근데 아까 잡기 한 거 봤거든? 근데 그거는 또 적용이 되는데, <laughs> 요건 또 적용이 안 되네.
응.
대단한 게임이고.